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상을 받지 못하느니라. 그러므로 구제할 때에 외식하는 자가 사람에게서 영광을 받으려고 회당과 거리에서 하는 것 같이 너희 앞에 나팔을 불지 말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구제할 때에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여 네 구제함을 은밀하게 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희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또 너희는 기도할 때에 외식하는 자와 같이 하지 말라. 그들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기도할 때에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또 기도할 때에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 그러므로 그들을 본받지 말라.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시려니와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금식할 때에 너희는 외식하는 자들과 같이 슬픈 기색을 보이지 말라. 그들은 금식하는 것을 사람에게 보이려고 얼굴을 흉하게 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금식할 때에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얼굴을 씻으라. 이는 금식하는 자로 사람에게 보이지 않고 오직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보이게 하려 함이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영화를 보면 우리가 볼 수 있는 장면은 카메라가 보는 곳에 한정되어 있습니다. 카메라가 주인공이나 특정 장면에만 집중하고 있으면 그 주변 풍경을 보고 싶어도 볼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카메라가 쳐다보는 것에 따라 모든 이야기가 흘러갑니다. 그러나 가끔 카메라가 쳐다보는 인물이나 장면에서 그 뒤에 있는 배경에 중요한 것들이 감춰져 있을 때도 있습니다. 어두운 창고에 있는 주인공을 보여줄 때 숨어 있거나 위험에 빠져 있다는 것을 보여주지만 사건의 복선을 감추고 있는 것을 슬쩍 보여주기도 합니다. 오늘 묵상 본문에서 카메라가 주목하는 것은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이 중요하게 여겼던 경건 생활들, 즉 구제와 기도와 금식입니다. 이것을 보여주면서 풀어내는 스토리는 무엇입니까? 일 절에 답이 있습니다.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는 것입니다. 구제를 할 때 회당과 거리에서 나팔을 불어서 자신의 선행을 자랑하지 말고 기도를 할 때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서 기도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금식하고 있음을 얼굴에 표시하여 슬픈 기색으로 다니지 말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계속 강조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지 말고 대신에 은밀하게 하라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의 말씀대로 이것들을 은밀하게 하면 될까요? 교회에서 홈리스 피플들을 모아서 식사를 대접할 때 교회에 광고하지 말고 몰래 하면 됩니까? 예배 시간에 함께 합심 기도를 할 때 기도하지 말고 집에 가서 하면 됩니까? 금식 기도를 할 때는 화장을 하고 다니면 되겠습니까? 주님이 말씀하시는 은밀하게 하라는 말은 그런 뜻이 아닐 것입니다. 사람을 의식해서 하는 경건, 사람의 평가 때문에 하는 경건 생활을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하나님 앞에서 열심히 기도하던 사람이 누군가가 칭찬을 해주자 그때부터 사람들의 칭찬과 평가 때문에 기도를 하기 시작한다면 그것은 하나님에게 하는 경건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특히 오랫동안 신앙생활을 한 사람들이 경건의 능력을 상실하는 이유는 바로 하나님 앞에서 하던 경건이 어느 순간부터 사람들의 판단에 따라서 내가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그 경건은 누구에게 하는 것입니까? 하나님과 아무 상관이 없는 경건이 되는 것입니다. 보십시오. 구제와 기도와 금식은 하나님 보시기에 얼마나 귀하고 아름답습니까? 이토록 거룩하고 귀한 경건이 한순간에 자기 자랑거리로 뒤집어져 사용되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 안에서 삶을 살 때에 정말 우리는 이것을 조심해야 합니다. 우리가 악한 일을 할 때에 그 영혼이 부패하는 것이 아닙니다. 가장 거룩한 일을 할 때도 사람은 얼마든지 부패할 수가 있고 타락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외식은 경건한 자들이 가장 경계해야 할 죄악입니다. 하나님을 위한 가장 거룩한 것이 어느 한순간에 사람의 영광을 위한 것으로, 나를 위한 것으로 변질될 수 있는 것이 바로 외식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고자 한다면 우리는 이것을 항상 조심해야 합니다. 그래서 마음의 골방을 가지고 있어야 되고 은밀하게 하나님 앞에서 하는 그러한 삶이 있어야 하는 것이 바로 주님이 말씀하시는 은밀함의 의미입니다. 그리고 카메라가 보여주는 것 외에 배경에서 말하고 있는 또 중요한 한 가지 사실이 있습니다. 그것은 구제와 기도와 금식입니다. 예수님은 이 세 가지를 두고 너희 의라고 말합니다. 영어 성경은 의의 행동들이라고 번역했습니다. 예수님이 보시기에도 성도의 구제와 기도와 금식은 참으로 귀한 경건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교회는 이런 경건의 생활에 대해 점점 멀어져 가고 있습니다. 주일 예배 참석만으로 신앙생활을 하는 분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습니다. 이십, 삼십 년 전만 해도 한국 교회에서는 금식하는 분들이 많았고 금요일에 교회에 가서 철야 기도를 하시는 분들이 꼭 있었습니다. 그런데 요즘은 어떻습니까? 그렇게 금식하며 기도하시는 권사님들이 이제는 해외여행을 가느라, 등산하느라, 경로당에 가서 노느라 너무 바쁘시다고 합니다. 대신에 요즘에는 부족한 경건의 능력을 회복하기 위해 유튜브에서 유명한 목사님 설교를 틀어놓고 일도 하고 설거지도 하고 차 안에서 듣기도 한다고 합니다. 이런 것들은 안 하는 것보다 훨씬 좋습니다. 그러나 구제와 기도와 금식은 예수님이 지적할 정도로 매우 중요한 경건의 표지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돌봐 주시는 것에 대하여 감사해서 그 은혜를 다른 사람에게도 베풀며 흘러보내는 구제와 주기도문에서 보듯 하나님 나라를 구하고 그 나라에 합당한 삶이 무엇인지 날마다 묵상하며 간구하는 기도의 삶, 그리고 육체의 욕심을 제한함으로 자기를 세상으로부터 구별시키는 금식의 삶은 성도가 하나님 앞에서 자기를 반드시 성별시켜야 할 경건의 훈련입니다. 이것은 설교를 듣는 것으로 보충할 수가 없고 홀로 내가 하나님 앞에서 서서 내가 해야 할 경건입니다. 이것을 소홀히 하는 것은 마치 너무 좋은 음식을 매일 먹지만 그러나 전혀 운동을 하지 않고 사는 것과 동일합니다. 나에게 이런 경건의 훈련들이 있습니까? 무기력한 신앙 근육으로 겨우 버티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말씀 묵상을 통해 이러한 경건의 훈련이 내 삶에 얼마나 있는지 성령의 도전하시는 음성을 듣기를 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세상을 사는 일에 열심을 내지만 정작 경건의 훈련은 전혀 없는 무기력한 그리스도인이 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구제와 기도와 금식이 하나님 보시기에 얼마나 귀한 것인지를 주님이 친히 언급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가치와 능력을 저희들이 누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다시 회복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내 안에 신앙의 힘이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언젠가부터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나님에 대한 사랑과 열정은 식어져 버리고 사람들의 말과 평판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내 모습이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드려지는 거룩한 것들이 나의 명예를 위한 수단으로 바꿔놓고 교회 생활을 하고 있지는 않는지 말씀을 통해 회개합니다. 내 안에 주님 때문에, 주님의 사랑 때문에 찬송하고 기도하고 순종하는 삶이 다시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에 대한 뜨거운 사랑이 내 중심 가운데 일어나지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 묵상 때마다 깨달음과 감격의 삶을 아침마다 누리는 복된 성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홀로 기도할 때 잔잔하게 들려주시는 주님의 음성을 우리의 귀에 다시 들려지기를 원합니다. 주님, 저희들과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